안녕하세요, 우타리입니다. 날씨가 오늘 너무 좋지요. 웹팀이 압구정동 스튜디오로 갔어요. 서드마인드랑 같이 굉장히 네임밸류가 훌륭한 포토그래퍼예요. 그래서 그분하고 같이 저희가 작업을 하게 돼서 웹팀이 지금 압구정동 도산공원인데 헤르메스 본사 옆에 있거든요. 그쪽으로 저희가 이제 이전을 했어요. 아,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정말 우리 옷이 <laughs> 너무 많더라고요. 그 창고 이전하는 그거에 완전히 진을 지금 다 빼갖고 컨디션이 안 좋지만 그래도 여러분 앞에 서면 이렇게 또 웃음이 이렇게 가면서 빨리 막 이렇게 소개시켜드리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자꾸 들어요. 여러분들 덕, 덕분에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그거를 제가 어깨에 지고 정말 재밌게 여러분 앞에 계속 쓰도록 할게요. 오늘은 많이들 찾았던 오드리 스카프를 너무 많이 문의를 주셔서 제가 린넨으로 한국에서 한번 제작을 해봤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린넨이거든요. 그리고 정말 무슨 새 깃털 같은 린넨이에요. 안 입은 것 같은. 특별하게 그래도 느낌 내고 싶을 때에는 이런 거 하나 가지셔도 되고, 어, 지금 얘가 앤틱 베이지거든요. 앤틱 베이지인데 요거는 약간 민트 색깔 나게. 피부에 하나도 달라붙지 않죠. 면하고는 또 느낌이 틀릴 거예요. 그래서 요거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한번 착용을 해봤고, 이 사각 블라우스는 지금 이 앤틱 베이지로 했는데 제가 지금 뒤에 보시면 여기 끈 묶어놨어요. 저기 뒤에 터널을 만들어놨는데 사실 이제 박스로 한번 입어볼게요. 원래는 이런 박스예요. 이런 박스고 소매는 이 끝에다가 레이스 처리를 했고요. 제가 앞으로 가서 볼게요. 여기 단추 처리가 여기가 돼 있고 점퍼처럼 요게 뒤로 이제 가 있는 거예요. 트임은 앞뒤가 없어요. 단추로 여기를 벌려서 그냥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요 끝에다가 아주 섬세한 레이스를 저희가 붙였고, 요것도 다 앤틱에서 출발한 거예요. 요, 요런 주름들을 잔주름도 잡지만 이렇게 크게 작게 해서 요거로 디테일을 지금 저희가 잡아서 했고, 얘는 체격이 크신 분도 괜찮아요. 지금 암홀도 제가 입었을 때 넉넉하고요. 구십구까지는 힘들어도 제가 지금 칠십칠하고 팔십팔 그 사이잖아요. 저 정도 되시는 분들은 다 무리 없이 입을 수 있고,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만 놔두면 너무 좀 멋스럽지 않잖아요. 이렇게 뚝 떨어지니까. 그래서 뒤에 이렇게 조이면 아까랑은 실루엣이 조금 틀리잖아요. 아까는 그냥 이렇게 뚝 일자 같은 거였으면 지금 약간 이렇게 퍼프 뒤로 이렇게 주름이 잡혀서 요거는 이제 본인이 본인이 만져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입었고, 이게 이제 현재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 이렇게 블랙. 그래서 지금 얘가 블랙에 블랙 입으면 너무 단조로울 것 같아서 제가 앤틱 베이지를 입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얘가 너무 좋아서 원피스로도 만들었거든요. 그거는 이제 추후 나중에 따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근데 지금 바지는 앞으로 보면은 이렇게 랩처럼 돼 있잖아요. 바지예요. 제가 미디움 입었어요. 라지는 몇 장 안 된대요. 육십육에서 작은 칠십까지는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길이가 한 요 정도. 복숭아뼈 위에. 근데 지금 저한테 바지가 너무 깡충해요.
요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요것도 세일가로 진행을 할게요. 어, 지나고 나면 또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셔서 마지막 파이널에 뭐 얼마 뭐 얼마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진행하거든요. 그때 요거 가격 지금 세일가로 믿음밖에 없기 때문에 마샤 투피티 세일가로 진행할 거예요. 좀 유념해서 보셨다가 아, 주문하시면 되고, 고무줄 넓은 고무줄이 들어가면 되게 여기가 빵빵하고 힘들거든요. 여기를 저희가 두 개, 여기는 없어요. 지금 이렇게 세 칸을 만들어 놨는데 제가 배, 배가 나오다 보니까 이런 걸 입더라도 불편하지 않게 입으려는 거를 자꾸 생각하다 보니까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지금 생각을 한 거고, 좀 나한테 작은 듯하다 그러면 얘가 벌어지는 느낌이 항상 들거든요. 제가 입었을 때도 이렇게 벌어지는 느낌이 있으니까 요거 유념하셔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도 이런 식으로 저희가 구분을 뒀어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디테일이고, 그냥 삥 둘렀으면 또 재미없어요. 그냥 라인 낸 거를. 여기 또 중간에 저희가 끊었잖아요. 요런 거. 요런 거 하나하나 저희 옷 받아보실 때 보시면, 아, 우타리가 이렇구나. 이런 거 되게 재밌어 하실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참 재밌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 좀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다시 보여드린 거고, 사각 블라우스 검정을 지금 입어봤고요. 여기에다가 레이스 스카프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하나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세라복 느낌도 낼 수 있고, 여기 이렇게 앞단추가 돼 있을 때 여기와 여기 구멍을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이 사각 블라우스도 지금 입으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지금 입은 바지는 아멘피트예요. 우리 아리아의 여름 버전. 아리아가 봄에 면하고 린넨하고 지금 브랜딩돼서 저희가 해서 약간의 무게감이 있거든요. 저희가 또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리아를 완전 백 퍼센트 린넨으로. 그리고 저희가 옷 만들다 남고 막 이런 게 이제 굴러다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게 눈에 띄었어요. 그래서 그냥 저 목에다 감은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제가 고무줄인데 이거 프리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얘는 지금 내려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원래대로 입으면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입으면 안 이뻐요. 작으신 분들이 입었을 때 한 요 정도 길이가 길게 맥시처럼 돼야지 얘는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이즈에 구애 없이 어, 팔십팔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laughs> 왜냐면 우리 실장님 나한테 또 혼나고 있거든. 이것도 원래 바지 주머니 있어야 되는데 우리 실장님이 정말 어? 지금 이거 보니까 또 이제 <laughs> 근데 어쨌든 이거 이렇게 해서 어, 입으시면 되게 좋고 한여름까지 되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요. 김경희 씨 일로 한번 와보실래요? 제가 유튜브에다가 우리가 광고했잖아요. 그래서 드디어 이런 분이, 보물 같은 분이 이제 나타났는데, 제가 왜 소개를 시켜드리냐면 이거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카라카라 이거 베스트라 그래서 저희가 설명했던 건데, 이분이 혼자서 패턴도 하고 공부를 하셨대요. 근데 이거 한번 보세요.
레이스를 갖다가 본인이 이렇게 튜닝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자기만의 스타일을 이렇게 만드셨어요. 지금 이게 원래 여기 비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저한테 와서 아, 유튜브가 참 저한테 보물을 주셨구나. 오늘 아침에 이거 보면서 되게 기분 좋았거든요. 실장님 <laughs> 이것 때문에 오늘 내가 화 안 내는 거야. 아, 이 아멘피티는 이거 아까 얘기했듯이 팔십팔까지 다 가능하실 것 같아요. 어, 제가 입었을 때 이 정도 길이가 돼야 되는데 제가 지금 골반에, 골반에 걸쳐져 있다는 거 그거 유념해 주시고, 그래서 오늘은 아멘피티까지 제가 했고요. 제가 또 한번 또 입고 나올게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입은 옷은 시아 나시 블라우스예요. 시아 나시 블라우스고 지금 입은 컬러는 차콜 색깔을 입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일전에 시아 블라우스 어, 한번 소개시켜드려서 진짜 완판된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 시아 블라우스의 나시 버전이에요. 나머지는 다 똑같고 소매만 이렇게 데끼라고 해서 이렇게 봉제 솔이 바깥으로 나오는 거 제가 했었잖아요. 그거에서 소매만 없어졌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제가 이 디자인을 너무 좋아해요. 왜냐면 어, 이게 입어서 시원하기도 하지만 특별하게 멋내기에는 제일 좋은 아이템인 것 같고, 가방은 요 몽키티 지금 요것도 새롭게 이제 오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 여기 이렇게 그 고무줄 다 돼 있고요. 이거는 구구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사사분들, 마르신 분들이 입을수록 더 예뻐. 왜냐면 마르신 분들은 이게 더 드래핑이 더 생길 거예요. 샤링이. 이게, 이게 통이 지금 막 이 정도예요. 마르신 분들이 입으면 이런 것들이 더 이렇게 점점 점점 해서 더 예쁘게 요, 요런 느낌으로 더 입을 수 있어요. 이게 그냥 샤링 부분만 여기다 남겨놓은 게 아니라 패턴 자체를 이렇게 공, 이렇게 굴렸어요. 굉장히 크게. 그래서 어, 마르신 분들이 입어도 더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밴딩도 너무 좋은 밴딩, 이 밴딩을 넣어놔서 편하고 여기다가 끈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사사분들은 더 확 조이면 드래핑이 칙칙 돼갖고 굉장히 예뻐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가방하고 같은 거로 해서 그레이 색깔 이렇게 지금 한번 입어봤어요. 시아 블라우스를 제가 너무 진짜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나시 블라우스를 지금 면으로는 이렇게 앤틱 베이지하고 조요 색깔 두 가지. 그 다음에 또 포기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린넨으로 린넨으로 차콜과 그레이 이렇게 두 가지 해봤거든요. 그래서 린넨으로 만들었을 때 실루엣도 한번 즐겨보시라고 제가 해볼게요. 린넨으로도 한번 입어봤어요. 그래서 어, 요거 시아 블라우스 때 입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요거 이렇게 해서 뒤로도 이렇게 해서 날씬해 보이려면 이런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도 입을 수 있어요. 이 린넨이 정말 좋은 린넨이에요. 너무 색깔이 예뻐서 카키빛이 약간 들어갔거든요. 실도 마찬가지로 두 겹 제가 쓴 거예요. 뭐 여기에 그냥 심심하다 그러면 스카프 정도, 우리 라오스 우리 많이 했잖아요. 여기 이런 스카프 정도 하나 둘러줘도 좋고, 저는 지금 이런 스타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편안하고 꾸미지 않았는데도 어디 가서도 아, 저 뭐지 색깔 참 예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게 뒤돌아보게 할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이고, 제가 이거를 지금 나시로만 입었잖아요. 그런데 여기다가 제가 그냥 긴팔 블라우스 아무거나 하나 좀 입어볼게요. 그랬을 때 느낌 한번 봐주세요. 제가 지금 여기다 긴팔을 한번 입어봤는데 지금 이게 메릴린 블라우스인데 약간 보드넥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지금 눈에 이게 라운드로 된 게 민자가 없어서 제가 지금 이거 입어봤거든요. 아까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제가 진한 차콜을 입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할 때는 여기다 진한 걸 입으면 벌써 느낌이 벌써 세 개로 딱 끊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냥 같은 톤으로 제가 입은 상태에서 요거 블라우스를 좀 입어봤어요. 지금 린넨이 아까처럼 이렇게 나시로 입어도 되겠지만 지금 이런 베스트 느낌으로 입으셔도 참 좋아요. 그래서 다양하게 얘는 진짜 코디를 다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제가 지금 바지랑도 얘가 입었지만 스커트랑도 정말 예뻐요. 저희 그 이사도라 스커트랑은 제가 즐겨 입는데 정말 이렇게 캉캉 같은 이렇게 벌어지는 느낌인데 결코 부하지 않고 예뻐요. 그래서 제가 잘 입는 아이템 중에 하나고, 저희 매장에 오면 오시는 분들 중에 이제 이런 분들 되게 많으세요. 린넨을 요번에 접해보셨다. 어, 린넨을 안 지 얼마 안 됐는데 한두 번 입어보니까 너무 좋더라. 그리고 건강해지는 느낌이더라. 좋은 섬유를, 소재를 찾아내서 얘를 좀 멋지게 입고 싶은데 사실 이제 안 입어본 분들은 이제 스타일링이 조금 힘들잖아요. 그랬을 때 매장에 와서 막 이것도 입어보고 나름 스타일링을 이제 자기한테 맞게 그렇게 지금 해 가시고 만족해서 막 이렇게 가시는 모습 보면, 아, 내가 정말 이걸 잘했구나. 어, 나름 뿌듯하기도 하고 그분들이 고맙다고 저희 매장 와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정말 진짜 뿌듯하고 어깨에 힘도 들어가고 어, 되게 기분이 좋아요. 이런 시간들이 정말 잘 할 수 있게 더욱더 노력하는 우타리가 될 거고요. 오월 달에는 청담 에스에스지, 그다음에 현대 천호백화점, 현대 중동백화점 이렇게 오월 달에 세 개의 백화점에서 이용이 가능하고, 오월 이십일 넘어서 압구정 현대에서 이렇게 진행할 예정이에요. 아무튼 잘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한 주 동안 어, 건강하시고, 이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서 생각지도 못하게 사이트가 커졌고, 그래서 또 그 사이트를 진짜 여러분 덕분에 압구정동으로 저희가 이전까지 했고, 정말 나날이 한 단계 한 단계 발전해가는 어, 우타리가 되도록 음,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맨날 까먹어요. 구독, 좋아요, 어, 잘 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